네. 라니아의 무대였습니다. 어떻게 우리 장병 여러분 너무 뜨거워졌어요, 그쵸?
아.
어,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주, <laughs> 준규 씨 기분이 방, 이거는 좀, 좀 이상해요.
아유, 고마워요, 고마운데 저도 지금 넋을 잃고 와가지고.
그러다 갑자기, 예, 어, 어떡하죠?
<laughs> 예, 아, 너무 멋있다. 예.
다음 가수가 누구든 간에 이거 너무 부담되겠어요.
아, 뭐 일단은 뭐 전부 다 입을 못 다물고요.
예. 지금 난리 났어요. 우리 얘기가 안 들려요. 안 들려요?
예.
모르겠어요?
저희 말이 안 들려요?
뭐? <laughs> 안 들려요? <laughs> 야, 네.
야, 정말 카리스마 넘치고 섹시하고 뭐, 야, 말로는 뭐 형언할 수가 없는, 예, 정말 최고의 무대였습니다.
그럼요. 어우.
예.
어떻게 순서를 이어가야 할지 저희가 어, 어떻게 해야 될지 정말 모르겠지만, 하지만 프레젠 고구마 위문 열차, 저희가 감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지금부터 위문 열차의 하이라이트가 이어집니다.
예. 뭐, 그래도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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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야, 그렇습니다.
예. 어,
뭐, 이제 남은 분이 두 분이 준비를 하고 계신데요.
네. 네.
이 두 분이 어떠한 걸그룹보다도 여러분들을 최고의 상황으로 몰아갈 겁니다.
그럼요.
예. 뭐 수식어가 너무 많아서 요번에 소개해드릴 분은 어떻게 소개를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
어, 네. 네, 정말 많습니다.
어, 음.
여러분, 노래 듣다가 내 귀를 의심해 본 적이 있어요?
예.
아, 있어요?
예. <laughs> 아이고.
아, 그럼 그분 콘서트 갔었구나. 네, 오늘 한번 느껴보시길 바랍니다. 소름 끼치는 가창력, 라이브의 신 박효신의 무대입니다.
그렇습니다. 예. 상황 후에.